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사랑스러운 버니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목은 사랑스러운 버니에 대해서 나온 이야기인데요. 여기 내용은 엄마는 주인공을 사랑스러운 버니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버니는 좋아하는 게 아주 많은데요. 그 중에서 우리 가족을 좋아하고 책 읽는 거를 좋아하고 따뜻한 햇빛을 좋아하죠. 그리고 그림 그리기도 좋아하고 엄마를 도와주는 것도 좋아하고 엄마 뜨개질 하는 것을 보는 것도 좋아합니다. 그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것은 멋진 드레스를 입고 예쁘게 화장하는 것이고요. 어느 날 엄마의 검정 드레스가 옷장 문에 걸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버니는 그거를 입어보고 자신이 이쁘다고 생각해서 집 밖에 나가 이곳저곳을 돌아다녔는데요. 그러다가 엄마의 드레스가 망가지게 되고 몰래 들어가려다가 엄마에게 들키게 됩니다. 그리고 그걸 본 엄마가 뭐라고 하니까 버니는 엄마가 자신을 싫어하면 어쩌지라는 생각에 드레스를 은박지 풀 가위로 만들었고요. 결국에 그래서 엄마는 파티를 가는 대신 맛있는 요리를 해줬습니다. 버니가 만든 옷을 입고요. 새롭게 알게 된 것은 엄마의 드레스를 망가뜨렸다는 것에 대해 새롭게 되었고요. 느낌은 이제 엄마를 도와주는 것과 엄마를 뜨개질하는 것을 보는 것보다 멋진 드레스를 입고 예쁘게 화장하는 걸 더 좋다고 생각하는 게 충격이고요. 궁금한 것은 엄마의 드레스를 입고 어쩌다가 나갈 생각까지 했는지 궁금합니다. 적용하고 싶은 것은 나중에 실제로 이런 버니 같은 아이를 만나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사랑스러운 버니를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버니가 사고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